안녕하십니까, PABEOJI입니다. 오늘은 오페라의 유령 고스트 데려왔습니다. 짜자잔. 가면을 썼어요. 오페라의 유령 그 뮤지컬처럼.
오.
어떻습니까?
오.
되게 싫어하네요. 여기서 찍을게요. 멋지죠?
오.
스페셜. 이거 리미티드 에디션이에요, 이거는.
오, 진짜, 진짜 오페라 유령 같아.
네, 근데 왜 멋있어서도 찍긴 찍었는데 이거를 왜 어떤 이거는 팁을 드릴까 생각해 보다가 잘 보세요. 눈꺼풀이 안 들어갔어요, 탈피가.
그러네요.
피부에만 붙은 거란 말이에요, 이거는. 이거는 억지로 떼주실 필요가 없어요. 떼주면 얘는 괜히 스트레스 받습니다. 떼지지도 않고 이런 건 잘. 다음 탈피 떨어지니까 이런 거 같은 거 있으면은 다음에 떼주시라고. 근데 이제 굳이 탈피 상황인데 떼줘야 된다. 그건 발가락에 붙거나 이 눈 안에 들어가거나 꼬리 끝에 좀 끼거나 그럴 경우에만 물에 불리고 떼주셔야지, 이런 건 굳이 떼주실 필요가 없어요. 다음 탈피에 떨어지니까 즐기세요 그냥.
멋있다.
예, 멋있잖아요.
<laughs> 네. 때리면 스트레스 받으니까.
아니, 스트레스 받아. 이건 긁어야 돼요, 살짝. 한 방에 떨어지는 게 아니라서.
눈꺼풀 아닌 이상.
네, 눈에만 안 들어가면 상관없어요, 이거는. 그냥 걱정 안 하셔도 된다.
멋있네요.
파이볼드 같네요, 살짝. 얼로. 다 실물이 이뻐, 영상보다는.
다 그러더라.
또 이 친구가 또 컨텐츠가 되어주네요. 그리고 또 어쩌다 보니 바로 이것만 하면 좀 아쉽잖아요. 이렇게 또 싱싱하게 알을 낳은 게 있어요. 열다 보니까 안에 보이시나?
방금 난 건가요?
예, 방금 난 거예요.
오, 진짜 안 잡혀.
예, 열어드릴게요.
네, 열어주세요. <laughs> 어휴.
레게가 바로 알을 낳아가지고,
얘 좀 지금 민감한 거 아니야?
얘는 내가 봤을 때 모성애는 없어요, 보니까. 알 낳는 애가 아닌데, 알 지키는데 원래. 이 친구도 알을 낳아가지고.
그러네요. 그러네. 아, 지키진 않네.
아니, 지키진 않아요, 얘는. 네. 바로 또 세팅을 이렇게 뭐 바로바로 이렇게 찾아서 해주시면 가장 좋은 거거든요. 아, 그리고 또 이건 연김에 알려드릴게요.
쟤 넘어간다.
그냥 이렇게 바닥에 놨게 되면은 가끔 붙는 알들이 있어요. 살짝 떼시면은 어차피 알 겉표면에 살짝 떼지거든요. 아무런 문제 없으니까 살짝 그냥 그 주차 스티커 떼듯이 떼시면 돼요. 그리고 알이 붙어서 나온다. 그것도 살짝 떼시면 돼요. 안에 내용물만 안 나오면 됩니다. 겉표면은 아무런 중요하지가 않아요, 그거는.
이거 그럼 지금 막 태어난 거예요?
아니, 지금 막 산란한 거죠, 이건.
아, 좀 싱싱하네.
많이 싱싱하죠, 이거.
느낌 다르네.
하나 사가실래요?
아니요.
왜요?
<laughs>
두 알에 300.
어?
두 알에 300.
괜찮은데?
<laughs> 부안 알아시키지 실패할 수도 있어요, 근데.
아,
<laughs> 랜덤 알 그런 거 재밌겠다.
아,
나중에 다른 재밌는 컨텐츠 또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상 오늘은 우리 탈피 꿀팁과 산란 이거 알 떼시는 거 꿀팁을 드렸어요. 뭐 꿀팁일진 잘 모르겠어요, 이거 그냥. 근데 은근히 도움 되는 거예요.
그렇죠.
왜냐하면은 저거 진짜로 긁으면은 쟤네 싫어하는 애들은 발광하다가 꼬리 부절 나올 수도 있고, 예, 그럼 밥 안 먹다가 이제 죽을 수 있는 거예요, 그냥.
다칠 수도 있고. 그렇죠.
레게노 영상이에요, 이거는 바로. 다들 건강한 알 낳으시길 빌겠습니다. 이상 파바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지금 이 상태에서. 와, 엄청난 식욕이다, 진짜.
아, 들어. 봐봐, 이게 바짝
여기 아예 암벽 등반 해버리네.
예, 얘 힘 세요, 엄청 세요.
와.
것 같은데 너무 완벽하게 잘 만들어 주셔가지고. 봐라.